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논평 두 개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형 집행정지를 해야만 대한민국 인권이 사는 길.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 상태에 대한 이십 일 임검 현장조사 결과를 토대로 일곱 명의 심의위원이 형 집행정지 안건을 의결합니다. 심의위원회는 위원장인 박찬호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 외 사건 담당 주임검사 등 검찰 내부위원 세 명, 의사가 포함된 외부위원 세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안건을 의결하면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최종 결재합니다. 이 심의위원회의 최종 결정은 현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박근혜라는 한 인간에 대한 인권을 존중하고 보장하는지, 그분의 인권을 짓밟고 정치보복 자의적 구금을 자행하게 되는지를 가리게 될 것입니다. 국제사회와 유엔 인권 메커니즘의 기준에서 자의적 구금, arbitrary detention은 개인이 법률에 반하는 범죄를 자행했다는 증거 없이 체포 구금되거나 정당한 법적 절차 없이 체포 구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이 만기된 사월 십육일 이후에 그분에 대한 구속은 불법적 인신감금, 자의적 구금에 해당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은 법의 외피를 쓰고서 박근혜 대통령의 대한민국 헌법상의 인권과 국제사회 기준상의 인권을 침해하는 불법적 정치 보복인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대한애국당은 국제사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사법살인에 가까운 인권유린, 자의적 구금 현실을 고발할 것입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Human Rights Council의 인권 메커니즘의 특별 절차, Special Procedures에는 자의적 구금에 관한 실무그룹, Working Group on Arbitrary Detention이 있습니다. 이 실무그룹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현 대한민국 정부의 자의적 구금을 포함한 인권 유린을 대한애국당이 나서서 고발 청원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직접적 소통과 교감을 하고 있는 대한애국당은 관련 변호인과의 공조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적 인신감금, 즉 자의적 구금에 대해 국제사회에 청원하는 일을 해나갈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형 집행을 반드시 정지하십시오. 이는 생명과 인권의 문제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을 북한과 같은 인권 유린 국가로 만들지 마십시오. 다음 내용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즉각 사퇴하라. 박근혜 대통령 형 집행 정지를 앞두고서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며 삼권 분립을 훼손해가며 검찰의 지침을 내리는 듯한 망언을 해댄 문희상 국회의장은 대한민국 국회의장 자격 없습니다. 게다가 이십사 일 국회에서 자유한국당 소속 임이자 의원에게 문희상 국회의장이 벌인 신체적 접촉은 성적 수치심, 성추행 판단을 떠나서 여성 국회의원을 우습게 보고 무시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감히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두보를 감싸는 그런 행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결코 남성 국회의원에게, 윗사람에게, 존경을 품은 사람에게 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 경멸하고 조롱하는 듯한 행위를 함부로 하는 문희상 국회의장은 대한민국 국회의장으로 적절치 않습니다. 대한애국당은 문희상 국회의장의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 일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인지현입니다.